감사합니다. 식사 잘 하셨습니까? 예, 벌써부터 자려고 눈이 침침해지시는 분이 계신데 오늘은 헌신 예배하는 날입니다. 예, 헌신된 마음으로 뭔가 마음을 주님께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합시다. 안심하십시오. 안심하십시오. 우리 다 같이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서 한번 외쳐봅시다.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대한민국이여 안심하라. 제가 왜 이렇게 소리 질렀겠습니까? 잠 깨라고. <laughs> 사실은 오늘 말씀의 주제지요. 제목입니다. 너무 불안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실 상황보다도 사람들의 말이 너무나 더 불안해요. 요즘 지진 때문에 정신이 없으시죠? 제가 지난 그 수요일에도 말씀드리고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저희 교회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laughs> 내진 설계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고 또 말씀 때문에 이렇게 예배드리기 위해서 교회도 오시지만은 마음이 불안하고 특히 세상으로 봤을 때 지진이 난다는 그 소식에 마음이 불안해지면은 교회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흔들리더라도 여기는 강한 <laughs> 하나님께서 꼭 붙잡고 계실 겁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오십시오. 아마 오시면은 여러분이 여기 앉아서 기도하고 계실 겁니다. 예. 김 집사님도 와 계시고 박 집사님도 와 계시고 절대 지진 때문에 오신 건 아니고 교회 기도하다가 한번 보니까 와 있네. 예. 저는 요즘 세상의 그 신문을 보지 말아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듭니다. 요즘 뭐 어디 하나 제대로 우리 마음을 평안케 하는 것이 없어요. 간간히 좀 기쁨의 소식을 전하면 좋을 텐데 예전에 어느 그 신문사에서, 미국의 어느 신문사에서 이 세상이 워낙 흉흉하고 나쁘니까 기쁨의 소식을 전해야 되겠다. 그렇게 해가지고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희망적인 소식을 듣고 싶겠는가. 그래서 그 잡지사 그 사장이 이제 큰 마음 먹고 이제 우리는 모두 다 긍정적이고 행복한 이야기들만 가득 찬 그런 잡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자. 그렇게 해가지고 열심히 그 잡지를 만들고 또 이어서 신문도 만들어서 막 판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일이 생겼겠습니까? 예. 석 달 만에 망했다는 <laughs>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소식이 아닌 세상에 일어나는 일 가지고 우리에게 만족을 줄 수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죄인입니다. 모두 다 죄인이죠. 그러니 세상에 잘 되는 일보다 안 되는 일에 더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됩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잘 되면 좋아할 것 같은데도 잘 못 되면 더 관심을 가지게 되죠. 잘 되면은 마음이 이상하고 좀 배도 아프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참 우리의 죄성이 여기저기에서 드러나지 않습니까? 어떻게든 어려워지고 힘들어지면은 함께 마음을 모아서 살려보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보다는 더 비난하고 조롱하고 책임 탓만 하고 하는 이 모습들을 보십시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참 우리에게 와닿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여기에 바울이 나옵니다. 죄수로 이제 재판받으려고 로마로 갑니다. 그 이스라엘에서 재판을 제대로 안 되니까 로마 시민을 가진 자니까 이제 로마 황제한테 가서 재판을 받겠다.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합니까? 끌고 가는 거죠. 복음을 전하고 믿음으로 달려가던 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계셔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금 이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봤을 때는 죄수로 가는 것 같지만은 그냥 하나님의 계획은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기 하기 위한 계획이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전 세계로 복음이 확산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원칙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영적인 교훈을 몇 가지 얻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지금 배를 타고 옮겨져 가는, 이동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배가 처음에는 무역선이었는데 나중에 갈아타게 됩니다. 곡물 운반선으로 갈아타는데 이곳에 276명이 탑니다. 그곳에는 백부장 율리오도 있었고 또 선주도 있었고 또 선장도 있고 유능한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탑니다. 그리고 일반인도 있었고 죄수들도 거기에 있었습니다. 뜻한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다 같이 그 배를 타고 알렉산드리아라는 배를 타고 이제 갑니다. 근데 여기서 지금 사람들과 뜻이 나뉘어지게 되는데, 사도 바울은 그 미항이라는 곳에서 겨울을 지내고 그냥 가자고 했는데, 사람들은 그렇게 아니하고 베닉스라는 곳에서 겨울을 지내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뜻하신 바대로 좀 더 안전한 방법을 말해주지만은 그들은 자신의 생각대로 그 선주나 선장의 그 경험에 따라서 그곳으로 가게 됩니다.
이 백부장이 지금 율리오가 이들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신뢰하고 더 믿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잘 가는 줄 알았는데 그곳에서 유라굴로라는 굉장히 강한 바다 폭풍을 만나게 됩니다. 그곳에서 죽을 고비를 넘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 많은 276명 중에 죄수, 그리고 이제 재판받아야 될 이 바울이 오늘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안심하라 선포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배를 타고 똑같은 절망의 상황에 있는데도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그들에게 선포합니다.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여러분, 여기에 계신 여러분들은 믿음의 자녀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그 환경, 그 상황, 들려오는 소식들은 전부 다 절망의 소리밖에 없고 죽음의 소리밖에 없고 공포의 소리밖에 없을 때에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당당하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세상은 자꾸 절망의 상황에서 같이 죽자고 합니다. 자기 파괴의 본능에 따라서 자꾸 죽자고 합니다. 죽자고 죽자고 소리칩니다. 못 살겠다 소리칩니다. 근데 복음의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찬찬히 우리 말씀 한 구절 한 구절 보면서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영적인 교훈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9절에 보니까 항해하기가 위태롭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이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전합니다. 그런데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배와도 같습니다. 풍랑이 이는 이 세파 속에 인생이라는 배 하나가 떠 있는 것입니다. 그 위에서 아무리 우리가 중심을 잡으려고 몸부림쳐도 제대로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요. 계속 출렁거리는데 그 배 안에서 아무리 내가 바로 잡으려고 몸부림쳐도 배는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 자체가 흔들리는 것입니다. 흔들림이 없는 인생, 여기에 아무도 없습니다. 다 크고 작은 많은 풍랑 거치고 온 것 아닙니까? 때로는 순풍에, 때로는 역풍에 가지도 못하고 돌아가지도 못하고 그곳에서 뱅글뱅글 도는 그런 인생들도, 그런 인생의 경험들도 있었지 않았습니까? 인생을 내 마음대로 계획한다고 해서 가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빨리 가고 싶어도 바람 안 불면은 못 가는 거고, 다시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온 시한이 있고 거리가 있으니 제대로 가지도 못하겠고, 아무리 아무리 이 강풍에서 벗어나려고 해도 해도 보이지 아니하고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암흑천지에 그 시간을 보낼 때도 있습니다. 그때에 우리는 주의 말씀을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상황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이미 이렇게 이런 사건이 생기기 전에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23장 11절 말씀을 보니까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사도 바울은 그 276명 중에 죄수지만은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 배에 타고 있던 나머지 사람들, 백부장부터 시작해서 그 선장과 선주는 자신의 계획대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원하는 곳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강풍 앞에서 다 배가 깨어져 죽기 일보 직전인데 그것을 보지 못하고 그냥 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인생의 목적을 알아야 됩니다. 목표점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는 주께서 말씀하신 그 십자가의 길을 항해하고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거친 파도 넘어서 또 하나님께서 순풍에 이끌어 가실 것도 보게 되고 또다시 또 강풍이 오게 될 것도 보여주시면 또 그것을 또 헤치고 나가는 인생들입니다. 그리고 소원의 항구, 그 마지막에 그곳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도 배를 탔고 사도 바울도 배를 탔습니다. 그런데 상황을 보는 눈이 다릅니다. 그들은 자신의 뜻이 이루어진 줄 알고 있습니다. 13절, 14절을 보겠습니다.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유라굴로라는 강풍이 크게 일어나니. 이것이 인생입니다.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경험, 자신의 지식으로 잘 한번 나아가 보겠다 생각하고 배를 띄웠는데 처음에는 자신의 뜻이 맞는 것 같아요. 잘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유라굴로라는 강풍을 맞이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사람이 마음 먹는다고 해서 되는 세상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붙들어 주셔야지 되는 인생입니다. 왜 우리는 자꾸 이 원칙을 놓쳐버릴까요? 세상 사람들 되어가는 모습들 보고 부러워하고 있습니까? 그들의 마지막이 무엇입니까? 멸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는 힘들고 어려워도 그 십자가의 길을 가면은 생명과 안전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을 놓쳐버리니까 힘들어지는 겁니다.
요즘 북핵 문제로 많이 힘들어합니다. 북한은 끊임없이 도발을 감행하고 있는데 우리나라 정치나 상황이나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얽혀져 있는 이 모든 것들 어떻게 하면은 해결할 수 있겠는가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뾰족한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 자꾸 미국을 의지하고 다른 어떤 방법을 의지합니다. 중국의 눈치를 보기도 하고. 그런데 이거 하나 기억합시다. 미국이든 중국이든 북한이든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세계 역사를 주관하시고 계신데 우리는 자꾸 눈앞에 보이는 강력한 힘에만 의지하려고 합니다. 한국 교회여 안심하라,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이 땅 대한민국 하나님이 붙들고 계십니다. 때로는 죄를 짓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기도 하지만은 그러나 믿음의 성도들은 끊임없이 기도하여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무엇으로 기쁨을 얻을 수 있을까요? 특별히 요즘 돌아가는 경제적인 상황을 보면은 참 마음이 아픕니다. 오늘 5,6 남선교회 헌신예배입니다. 제가 앞에 섬겼던 교회의 그 어느 집사님하고 같이 통화를 나눴는데 경기가 어려워서 결국은 직장을 나오게 되었고 다시 또 직장을 얻게 되었는데 또 그것도 사정이 안 돼서 또 나오게 되고 이렇게 작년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 2주 전인가 취업을 했답니다. 네 군데랍니다. 네 군데. 네 번째 이제 취업을 했다고 합니다. 아이가 이번에 태어났는데 목사님 왜 그럴까요? 저한테 물어봅니다. 뭐라 말합니까? 형제여 안심하라. <laughs> 때마침 말씀을 내가 <laughs> 보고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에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가야 할 곳에 가게 하십니다. 세상이 어떻게 요동치든 우리는 그들에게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이 나라 이 민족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겁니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요즘 저는 거제 상황도 보고 또 한진의 해운의 어떤 상황도 보고 또 울산이나 이런 조선소의 상황들도 보고 여러 가지 이런 상황들, 또 반도체 분야나 또는 휴대폰 사건, 이 모든 것들을 다 볼 때마다 아, 지금이야말로 기도할 때이구나. 지금이야말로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많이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십시오.
주님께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은 다 똑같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힘들어하는 상황입니다. 보니까 전부 다 살아보겠노라 해서 자기의 짐도 바다에 던지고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이 그냥 바람 부는 대로 그냥 가는 겁니다. 15절 한번 보겠습니다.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춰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고 쫓겨가다가 이런 방법 저런 방법 다 써봤는데 원하는 방향으로 안 가니까 어쩔 수 없이 손 놓고 기다려야 되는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래요. 안 될 때는 어쩔 수 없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한 번씩 브레이크 밟을 때가 있습니다. 속도가 안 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을 살피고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기도와 말씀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절망하고 괴로워하고 이제 죽었구나 할 때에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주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말씀 속에서 힘을 얻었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찾았습니다. 결국은 로마로 가게 될 거라는 것을 말씀해 주지 않습니까? 모두 다 기진맥진해 있을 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다고 20절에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떤 희망도 없는 그때에 한 사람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절망에 전부 다 죽겠다, 못 살겠다 할 때에 그 한 사람이 되십시오. 사도 바울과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담대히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교회가 진리의 길을 제시하고 생명의 길을 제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같은 상황에 교회가 필요하고 복음의 메시지가 필요한 것 아닙니까? 어디에 마음을 두어야 할까? 삶의 기쁨을 상실하고 구원의 여망마저 사라진 이때에 사도 바울이 일어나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그렇게 선포합니다. 우리의 삶은 복음을 선포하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이 안심하게 됩니다. 모든 상황과 환경을 붙들고 계신 주님을 만나야 될 것 아닙니까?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렵게 될 때에, 상황이 무너질 때에, 문제가 커져 보일 때에, 그때에 더 많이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똑같이 풍랑이 있는 곳에 있어도 그곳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의 뜻을 아는 자는 안심하고 평안합니다. 어떤 상황이 오든지 어떤 일을 경험하든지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할 수도 있고 또 큰 폭풍이 불어 이리저리 흔들리다가 곧 가라앉을 것 같은데도 나의 영혼은 평안합니다. 나는 평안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결국은 이겁니다. 무엇이 다릅니까? 그들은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 세상 풍파 헤쳐나가려고 하니까 절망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이런 방법 저런 방법 자신의 손에서 나오려고 하니까 안 됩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은 기도합니다. 문제가 우리에게 너무나 크게 보여질 때에 그 문제가 작아질 때까지, 아주 아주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처럼 사라질 때까지 엎드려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하면 할수록, 말씀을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그 문제는 서서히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그 문제는 여전히 우리 앞에 놓여서 골리앗처럼 우리를 죽이려고 하지만은 기도와 말씀으로 믿음으로 복음으로 나아가는 사람은 그 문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손을 보게 됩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리게 되거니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보호하고 계시니 내 영혼은 평안하다. 여러분, 우리 안에서 그런 열정이, 믿음의 열정이 일어나기 바랍니다. 자꾸 자꾸 세상 소리에 마음 잃어버리지 마십시오. 루트가 친구와 함께 길을 가다가 하늘에서 천둥벼락이 쳤는데 자신의 친구는 그 자리에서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은 삽니다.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삶의 상황 가운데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에 나는 이곳에 왜 있는가? 무엇 때문에 나는 이 회사에, 이 가정에, 이 교회에 있는가? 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기 때문에 그곳에 두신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은 절망의 자리에서 여기저기 살아볼 길을 찾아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주께 맡기고 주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 생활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 주간이 또 시작되어질 것입니다. 말씀에서 우리가 힘을 얻고 기도하면서, 그래, 내게 주어진 이 상황과 환경, 내 일터에서 복음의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내가 복음의 사람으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주께로 인도하는 데 내가 힘을 써야 되겠다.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절대 무너지지 아니하니 끝까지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자. 그렇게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계신 특별히 5,6 남선교회 회원 여러분들, 눈을 보니 잠이 오고 <laughs> 피곤에 찌들려 있는 여러분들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어깨에 힘을 좀 주시고 이렇게 주시고 고개를 약간 드시고, 눈을 크게 뜨시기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도 힘있게 살아가십시오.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응원하고 기도합니다. 기도하면서 힘을 얻으시고 주의 나라를 아름답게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 인생이 어렵습니다. 이래저래 몸부림쳐도 우리가 이 배의 방향을 돌릴 수도 없고 더 나아갈 수도 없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때로는 배가 깨어질 것 같고 유라굴로 강풍 앞에서 무능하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진 그때에 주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구원이 주께로부터 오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그때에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평안을 주며 함께 기도하며 그 구원의 길에 설 수 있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은 5, 6 남선교회 헌신예배로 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헌신한다고 해서 헌신이 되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고 헌신한 자로 세워 주시옵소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필요로 하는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정에서도 그 아빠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또 직장에서 그 직장의 아버지 직원으로서의 자리가 있지 않습니까? 또 삶의 그 자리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곳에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우리에게는 주님이 계시다, 그러한 고백을 할 수 있는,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고 5, 6 남선교회 회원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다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은 주께로부터 말미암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